이런저런 책들을 사 모으고 여기로 저기로 부유하듯 몇 년에 한 번씩 이사를 다니는 와중에 버려지는 책들도 있고 주거 환경에 따라 곰팡이가 피거나 물에 젖는 책들이 나오게 마련이다. 나 역시 못해도 10번이 넘는 이사를 하는 동안 이런저런 책들이 더해지고 빠지는 가운데 중고매입 불가 상태지만 차마 버리지 못하는 책들이 있는데 오늘 살펴볼 시집도 그 가운데 하나다. 언젠가 살았던 집의 벽걸이 에어컨에서 흘러내린 물 때문에 못해도 10여 권 이상의 책들이 물을 먹었다. 하필 애지중지하는 시집들이었다는 게 참 그랬다. 얼룩이 지고 종이가 울어서 내다 버려도 이상하지 않을 상태지만 책이란 게 그런 물리적 상태로 가치를 판단할 물건은 아니지 않은가. 이 시집은 최근 문학동네에서 낸 절판 시집 시리즈에 포함되어 새로운 시집으로, 그리고 저자가 조금은 다듬은 시로 다시 읽을 수 있기도 하다. 아무도 알아주지는 않겠지만 이 시집은 무려 1판 1쇄본이다. 그리고 불행을 확인하기라는 제목으로 시집의 해설을 쓴 고 황현산 선생의 글을 지금 다시 읽어보니까 뭔가 감회가 새삼스럽기도 하다. 다만 개정판에는 이 해설이 빠진 듯한 게 조금 아쉬운 점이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시집을 꺼내 읽어본다. 슬픔. 위로받고 싶은 사람이 생길 때 비로소 슬픔은 완성된다. 한 고통에 묶여 다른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시집의 시작을 알리는 시다. 개정판 뒷표지 시로 실려 있기도 한데 그만큼 이 시가 나름의 의미가 크지 않나 짐작해본다. 다음으로 읽어볼 시는 예전에 남겨둔 이 시집에 대한 메모에서 발견한 시다. 짐작하건대 나는 떠난다로 시작하는 표현이 그때의 나도 좋아서 특히나 이 시를 옮겨놓지 않았을까 싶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아온다는 것의 가정하에 일상에서 떠나고 싶어하고 떠나면 또 돌아오기를 바란다. 나를 돌아오게 하는 힘도 떠나게 하는 힘도 애초에 아무것도 없었음을 이해하기란 얼마나 쉬운가. 위의 문장처럼 결국 우리는 늘 일상이라는 제자리일 수밖에 없다.
창. 나는 떠난다. 떠날 때마다 잠시 창에 비치는 내 의상에 놀란다. 나는 누구보다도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 10살, 20살에 그랬고 30살에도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었다. 언제나 나를 떠나게 하는 삶이 기다리고 있었다. 세상을 내려다보는 이 커다란 창 앞에서 나는 늘 같은 모습으로 떠날 준비를 한다. 지금은 아주 느리게 내 잘못을 시인하듯 돌아선다. 창을 열지 못하고 움직이는 소음을 듣지 못하고 떠나간다. 나를 돌아오게 하는 힘은 나를 떠나게 했던 힘과 같은 것임을 나는 알지 못한다. 미치지 않기 위하여 도시의 밤이 쓰레기를 남기고, 미치지 않기 위하여 불안한 취객이 만들어지고, 미치기 직전에 막차가 굴러오는 것을 삶의 이치로 받아들이기는 얼마나 쉬운가. 나는 언제나 미어터지는 막차 안에서 돌아오는 힘만을 소유한다. 번잡한 목록을 처분하고 번잡한 목록으로 처분되고 돌아오는 것은 비밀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다. 나는 떠난다. 모험은 미숙한 자의 것이다. 용기는 가난한 자의 것이다. 나는 막 돌아왔고 성큼 떠나려 한다. 나를 돌아오게 하는 힘도 떠나게 하는 힘도 애초에 아무것도 없었음을 이해하기란 얼마나 쉬운가. 나는 반복의 미덕을, 반복의 힘만을 소유하길 바라는 것이다. 내가 돌아올 때마다 앞서 달려와 가지런히 누워있던 창틀의 반복처럼 그 위에서 창은 열리지 않고 세계는 고요하다. 보이는 것처럼 시집을 처음 읽었을 때 페이지 하단에 접어두었던 표시들은 물을 먹는 바람에 잘 표시가 나지 않는다. 그럼에도 나는 그 예전의 나는 어떤 시를 마음에 들어 했던가 하는 게 궁금해 유심히 살펴보았다.
몇 해가 지나고 몇 해가 지나고 형체를 구분할 수 없는 시체가 떠올라 내 잠시 그를 들여다보고 있으니 나보다 그가 먼저 나를 잊었더라. 내 혼눈은 나날이 모아지기만 하여 가라앉은 것은 떠올리고 떠가는 것은 이미 보지 못하더라. 내가 승선한 이 한 세상의 세월이 떠도는 풍문처럼 한없이 보태지기만 하여 내 떠가는 것을 이미 보지 못하더라. 내 잠시 그를 들여다보고 있으니 나보다 그가 먼저 나를 잊었더라 라는 문장에서 생각해 본다. 멍하니 시선을 잃어버리고 그 언젠가를 찾아보느라 기억이 바쁠 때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은 과거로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 하나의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겠지만 과연 그럴까 하는 물음표가 그려진다. 어제의 나, 1년 전, 10년 전의 나라고 하는 것이 지금의 나와 같을까? 바로 어제의 나도 바로 지금의 나라고 할 자신이 없다. 나는 너무 오래 살았다. 방안을 끄면, 안의 불을 꺼버리면 밖이 더 잘 보인다. 나를 기웃거리는 시간의 시가행진에게 나는 때때로 들리지도 않는 아른채를 하리라. 고통은 비로소 잠과 같이 되어간다. 눈을 감으면 펼쳐지기 시작하지. 머리를 잃은 바람처럼 제 소리를 태워버리고 그래서 아무도 만나지 못하는 거지. 아무도 꿰매지 못하는 잠으로 가는 거지. 하나의 불을 켠 채 나는 너무 오래 살았다. 불과 그 불빛처럼 말이 통하지 않아서 나는 아주 오래 살았다. 현실로 돌아왔다고 생각하는 순간 늘 나락으로 떨어져 내리는 것은 그처럼 오래 살았기 때문이지. 안을 끄면, 안의 불을 꺼버리면 밖이 물러나 버린다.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시간의 텅 빈 저수지에게 나는 때때로 나의 잠을 꺼내 보이리라. 나의 잠을 닫아가리라. 언젠가 읽었지만 작가가 누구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 소설 제목이 대략 나는 아주 오래 살 것이다가 생각나는 시다. 오래 살았다와 오래 살 것이다. 이 가운데 사람들은 어느 쪽일까? 꼭 나이가 많다고 오래 살았다라는 느낌을 갖는 것은 아닐 것이다. 20대에도 30대에도 충분히 얼마든지 오래 살았다는 생각이 들 만한 인생은 많은 것이니까. 나이와 상관없이 그만 살았으면 하는 사람에게 날마다 갱신되는 하루는 오래 살았다는 충족을 넘어 어떤 체념을 안겨줄 것이다. 오랜만에 읽은 지 오래된 버리지 못한 미련 같은 시집을 꺼내봤다. 그때를 떠올리며 접어둔 페이지의 시 가운데 두 편을 더 읽어보고 영상을 마친다. 슬퍼하지 말아라. 슬퍼하지 말아라. 저쪽에서 보면 이 길도 우회로이다. 들키지 않은 허위들을 감당하면서 우리는 자신의 인생에서만 배운다. 삶은 환기되지 않는 것이다. 슬퍼하지 말아라. 저쪽에서도 이 길을 볼 수가 없다. 방심한 터널이든 위압적 대로이든 투항하는 것이 삶인 까닭에 우리가 들고 갈 선물 꾸러미는 우리를 위한 것이다. 슬퍼하지 말아라. 과녁을 벗어난 화살들이여. 떨어져 내린 곳이 삶의 과녁임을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와버렸다고 슬퍼하지 말아라. 뚫린 지붕, 와보지 못한 거리다. 나는 자꾸 걸어만 간다. 길을 멈추고 길을 물어보아야 하는데 나는 계속 걸어만 간다. 상가도 주택도 남겨두고 이곳을 빠져나가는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보아야 하는데 나는 가방을 고쳐 맬 뿐이다. 그들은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다시 빠져나갈 것이다. 미래와 과거를 연거푸 딛고서는 두 알의 자전거 바퀴는 참으로 눈부신 거짓이었다. 바퀴살에 끼인 푸닥거리를 피해 바퀴는 빙글빙글 돌아갈 뿐이다.
낯선 거리에서 낯익어지고 낯이 익어 한 방향으로 기우는 태양의 붉은 지붕보다 더 빨리 돌아갈 뿐이다. 사람들은 돌아올 것이다. 땅 위를 뒤덮는 나무들의 긴 행렬이 되어 검붉은 지붕 아래로 돌아오고야 말 것이다.